내란의 밤, 여당 원내대표 추경호의 행보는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어떤 상황이고 어떤 증상을 앓고 있는지 많은 것을 말해준다. 내란 특검이 추경호에 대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지금 그는 구속 갈림길에 서 있게 됐지만 추경호가 구속되느냐 되지 않느냐는 별로 중요치 않다. 왜냐하면 안타깝게도 사법체계는 어리석음과 무능함까지 엄벌할 수 있지 않기 때문이다. 내란의 밤 추경호의 행보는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의 무능력함과 무기력함, 참담한 수준의 어리석음을 이미 상징하고 있다. 의원총회를 국회가 아닌 당사에서 연다는 얘기는 과문한지 모르겠으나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원내대표실은 국회 본청에 있고 의원총회는 국회의원들의 활동 공간인 국회에서 열린다. 정작 추경호 본인은 국회 본청 원내대표실에 있었다. 본회의장까지 2분 거리에 있었음에도 계엄 해제 결의안 표결에 불참했다. 심지어 18명의 의원들을 이끌고 본회의장에 있는 당대표 한동훈을 본회의장에서 나오라고 요구했다. 추경호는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인 한덕수와 통화했고 정무수석 홍철호와 통화했다. 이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과 통화하면서 표결 불참을 당부하는 취지의 협조 요청을 받았다고 한다. 추경호 측의 반응은 이렇다. 윤 전 대통령이 먼저 전화를 건 뒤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끊었다. 계엄을 왜 했느냐 따져 물을 분위기가 아니었던 것. 나는 아무것도 몰랐고 행동 지침도 내릴 수 없었던 무능한 원내대표다라는 게 추경호의 변호 요지다. 조희대 법원의 그간 행보를 봤을 때 추경호에 대한 구속영장은 기각될 가능성이 없지 않다. 비상계엄이 위법한지 몰랐다는 박성재의 손을 들어줄 때처럼 무능함과 어리석음은 어찌할 수 없는 문제라는 논리가 나올 수도 있을 것이다. 추경호와 윤석열의 통화 내용은 둘이 입을 닫으면 영원히 알 수 없는 일이고 추경호가 계엄 직전인 11월 29일 윤석열과 만찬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도 그들이 밝히지 않으면 알 도리가 없는 것이다. 심지어 추경호 측은 국민의힘 의원들의 표결 참여 여부와 관계없이 언제든 야당 단독으로 본회의 개의와 의결이 가능했다고 강변한다. 내란의 밤 애국정을 책임져야 할 여당이 야당의 의석수에 나라를 맡겼다는 자기 고백이다. 만약 추경호가 구속된다면 그가 윤석열 친위 쿠데타의 장기말이었다는 사실을 어느 정도 확인하는 일이 될 것이다. 그럼 반대의 경우는 어떨까? 만약 추경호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면 국민의힘은 정치적 동력을 회복했다는 착각에 빠져들 것이다. 내란 특검을 공격하고 채상병 특검을 공격하고 김건희 특검을 공격할 것이다. 마치 그들에게 면죄부가 주어졌다는 것처럼 법정에서 자신의 부하들과 싸우고 있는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또다시 면회하고 장외로 뛰쳐나가 이재명 정권을 끝장내자고 목 모아 외칠 것이다. 구속영장이 기각되면 보수 언론은 특검 수사가 엉터리였다는 게 입증됐다며 대대적으로 역공을 펼 것이다. 하지만 오히려 그런 일들은 국민의힘이 내란의 늪에 더 깊숙이 빠져들도록 만들 것이다. 우린 내란 세력이 아니다 라는 헛된 희망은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내란 정당 딱지를 뗄 수 없게 만들 것이기 때문이다. 추경호가 구속되든 말든 영부인의 각종 비리를 감싸기 급급했던 여당, 만취해 군인들과 술 먹었다는 걸 자랑스레 말하는 대통령의 쩔쩔매는 여당, 그런 대통령 밑에서 이리저리 허수아비처럼 끌려다니던 지리멸렬한 모습이 그날 생중계된, 그리고 특검이 밝혀낸 내란의 밤 국민의힘의 모습이었다. 무능함과 어리석음을 인정받고 취해 있을 바에야 국민의힘은 차라리 추경호가 구속되는 걸 바라는 게 미래를 위해 더 좋은 일 수 있다.